다시 사주를 올려봅니다. 어, 이 사주는 어, 신유년에 태어나서 신유년에 태어나서 경자월주 을유 일주 임오 시주예요. 을목이 자월에 태어난 권명 여자분인데 마흔 살이에요. 오이 아, 화 금이 네 개, 수가 두 개, 금수가 많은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금년에 마흔 살인데 젊은 여자예요. 지금 대운이 서른한 살 갑진대운을 살고 있어요. 갑진대운을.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운이 어, 인묘진 사오미로 가니까 운이 잘 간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마흔한 살부터는 을사, 아, 병오, 정미니까 운이 아주 잘 간다. 그래서 대운은 좋다 그럽니다. 근데 어, 여기가 오라는 것이 오라는 것이 농아살이에요. 농아. 예, 기멍을 농자, 벙어리 아자예요. 이게 말 못하는 사람은 반드시 귀가 어둡습니다. 귀가 어두우니까 뭔 소리를 못 알아들으니까 이제 말을 잘 못하는 거예요. 농아가 돼서. 그래서 귀가 먹든지 말을 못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귀가 어둡든지 말이 잘 못하든지. 예, 농아살이란 건 이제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기멍을 농자, 벙어리 아자. 여기가 오자란 것이 농아살이 있어서 여기가 이제 자식줄이니까 이분이 이제 자식을 두었는데 말이 너무 늦게 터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말이 좀 늦는갑다 그랬더니 아무래도 이상해서 병원에 가봤더니 말이 좀 문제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초등학생인데도 말을 그렇게 깔끔하게 잘 못하고 치료는 계속 받는 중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가 농아살이 있으니까 자식이 말이 좀 어둔하는 자식이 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해보는 거고, 우리 갑진 대운이 여기 진이라는 것이 극각살입니다. 축이라는 것이 극각살이에요. 올해, 올해 신축년이. 그래서 대운을 지금 살아가는 대운이 현재 극각살의 운을 살고 있으면서 올해 신축년이니까 극각살. 그래서 팔다리 뼈를 조심해라 그런 이제 사주는 입장 운세인데, 금년에는 사고로 인해서 어, 팔이 부러졌다고 그래요. 예, 팔이 부러져서 어, 기부수하고 지금 치료받으러 다닌다 이렇게 되는데, 운에서 사주에는 그런 게 없는데 운에서 이렇게 대운이나 세운에서 급각살이 오니까 이것 또한 또 그렇게 따라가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어, 금년에도 급각살, 지금 십 년짜리 운 살고 있는 것도 급각살. 그래서 팔이 부러져 가지고 어, 지금 치료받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건데요. 어, 본인 사주에 어, 오화가 농아살인데 말이 어둔한 자식을 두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리고 또 남자가 좀 많은 편이에요. 남자가 너무 많아서 또 자유파가 이렇게 또 두 번이나 있어서 어, 남자하고 해로하는 데는 문제가 있는데 대운이 좋게 가니까 앞으로 대운이 아주 잘 갑니다. 그래서 운때를 받으면 그래도 잘 넘기지 않는가 싶고, 이제 남자 사주가 아, 운이 괜찮게 가면은 이제는 파동이 없을 거고, 남편 사주가 문제가 있으면 이제 시끄럽게 그렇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말이 좀 약한 어둔한 자식을 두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살이라는 게 급각살, 급각살, 어, 농아살 이런 것도 잘 맞더라는 얘기인데, 일부에서는 아예 무시합니다. 예, 이렇게 대비를 하면은 상당히 적중이 높은데도 너무 무시할 수는 또 없죠. 그래서 살도 아예 살로 위주로 보는 사람이 있고, 사, 나는 이제 살하고 생극제화를 섞어서 씁니다만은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아예 또 살을 무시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에, 나이는 젊습니다만은 대운이 잘 가니까 아, 좋게 가리라 보고, 좀 남편이 많이 있다는 것이 좀 흉인데, 에, 올해 에, 급각살이 왔고 현재 살아가는 운이 급각살이다 보니까 팔이 부러져서 치료를 받고 있다, 이런 것은 사주를 해설했습니다만은, 어, 어쨌든 그렇게 살도 그 무시하면 안 되겠고, 어, 적중률이 상당히 높아요. 상당히 높으면은 당연하게 또 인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살을 너무 무시해도 안 된다. 어, 너무 살 가지고만 하게 되면은 또 이제 무당 냄새가 나니까 이제 그것도 문제인데, 어, 살하고 생극제하고 적절히 병행해서 쓰면 어, 사주 명리학이 적중률이 높더라 이렇게 해요. 이제 살만 또 너무 많이 쓰면 안 됩니다. 살이 뭐 삼백 개, 사백 개가 된다는데 너무 지나친 데 많이 있고, 뭐 중요한 살만 저는 한 삼십여 가지 중요한 것만 가지고 대비를 해보면은 잘 맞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에, 뭐 안맹살은 눈이 나쁘다든가 뭐 이런 것도 적중이 잘 돼서 음, 저 병행해서 쓰고 있습니다만은 잘 맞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어, 여성스러운 점이 있고 어, 운세가 잘 가니까 살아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겠다. 그러나 남자가 이제 많은 관계로 남편 문제가 다소 소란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그것도 남편 사주에 따라서 남편 대운에 따라서 어, 좀 심하고 안 심하고 관계돼 있으니까 어, 이분 사주 하나만 봐서는 어, 다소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만은 언체 대운이 잘 가요. 대운이 잘 가서 뭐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마칩니다.